굉장히 세계적으로 권위 있고 이제 유명한 어떤 컨설팅 기업이 있는데 그런 <laughs> 컨설팅 기업에 있는 직원분과 만나서 얘기를 좀 나눌 기회가 생겼었어요. 그래서 그때 들었던 현업계의 이야기랑 저의 개인적인 해석 담아서 내용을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팔란티어는 정말로 기업의 필수적인 필요한 존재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 모든 기업의 어머니가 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게 사실 결론이긴 합니다. 그 이유를 좀 짚어보는 시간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년 전에 팔란티어 영상을 처음으로 업로드 했었었는데 그 영상의 썸네일이에요. 초심으로 돌아가서 팔란티어 핵심 본질을 좀 짚어보자 하는 차원에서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영상 보시고 이 팔란티어 첫 번째 영상을 다시 보신다라고 한다면은 아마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도움이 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떤 게 최선의 의사결정일까요? 막연하게 떠올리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팔란티어의 방식대로 정의를 한다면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팔란티어는 언제나 항상 문제 중심으로 접근을 해서 정의를 하잖아요. 최선의 의사결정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와 가장 강력하게 연결돼 있는 문제부터 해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때 가장 핵심 문제, 가장 핵심 범인을 찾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게 팔란티어 방식의 최선의 의사결정이에요. 의료 영역에서도 그렇거든요. 환자에 대해서 판단을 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 질환부터 치료를 해 나가는 거죠. 이제 이걸 잘 생각해 보시면은 사실 이게 모든 의사결정에 해당되는 이야기거든요. 의료뿐만 아니라 직장을 다니는 직원의 입장에서도 그렇고 경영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일상생활하는 매 순간에서도 의사결정의 연속인데 그 의사결정의 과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결국에는 그 순간에 가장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 결정이 있고 최선의 의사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핵심 포인트는 가장 중요한 문제라는 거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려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무엇인지부터 확인을 해야겠죠. 이렇게 문제가 한 6가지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 5번이 가장 중요한 문제다. 그러면은 그 5번부터 해결하는 것이 최선의 의사결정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키포인트예요. 그런데 이렇게 최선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는 게 말로는 쉽지만 사실은 여러 가지 조건들이 필요해요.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모든 문제들이 투명하게 다 드러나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문제를 찾아야 되잖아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 문제들의 우선순위를 다 비교해봐야만 알 수 있어요. 그래야만 1번이 가장 최우선 문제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라도 빠지면은 비교를 할 대상이 하나가 사라지게 되는 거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문제가 아닐 가능성이 이제 존재하게 되겠죠. 이게 첫 번째입니다. 모든 문제가 투명하게 드러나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모든 문제들이 투명하게 드러났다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중요한 문제의 기준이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전제는 모두의 관점에서 중요하다는 핵심 기준이 설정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1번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모두가 다 납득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요약을 해보면은 최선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지기 위한 전제 조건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투명하게 다 드러나야 되고 모두가 그 문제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기준에 납득이 돼야 하는 거죠. 이 두 가지를 기억을 해보세요. 개인적인 얘기를 좀 해보면은 의사는 환자의 문제를 해결해가는 전문가예요. 보통 하루에 50명 정도를 진료를 한다라고 하면은 한 달에 1000명 이상을 진료를 하게 돼요. 1년이면 10,000명이 넘고 10년이면 10만 명이 넘는 거죠. 그러니까 10년 정도 된 의사라고 한다면은 10만 명의 문제를 해결하는 의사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름 엄청난 문제 해결의 전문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참고로 저도 내과 전문의가 된 지 10년이 넘었습니다. 이제 문제 해결의 전문가의 관점으로 봤을 때 이 두 가지가 만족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문제들이 해결이 돼요. 왜? 최선의 해결책이 보이거든요. 가장 핵심 문제가 무엇인지를 바로 알 수 있다는 거죠. 고민의 여지가 없이 바로 답이 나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더 놀라운 게 뭐냐면은 이 두 가지만 완벽하게 만족이 되면은 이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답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가장 핵심 문제가 뭔지를 알 수 있으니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고혈압 환자에게 혈압약을 처방을 하면은 10분 중에서 한두 분 정도는 혈압약을 안 먹어요. 왜 안 드시는지 아세요? 어디선가 막 안 좋은 정보를 주워 듣는 거예요. 혈압약에 대한 나쁜 부작용 같은 관련 정보들을. 그럼 당연히 안 드시겠죠. 왜냐하면은 정보 상태가 비대칭적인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좋은 것보다 안 좋은 것들을 훨씬 더 많이 듣게 되니까. 그래서 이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모든 정보들을 투명하게 다 만들어줍니다. 혈압약을 먹었을 때 이점의 가능성과 부작용의 가능성, 먹지 않았을 때 위험성과 먹었을 때 위험성을 이제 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문제들을 다 투명하게 만들고 우선순위의 기준을 이제 납득을 시켜주는 거죠. 먹었을 때 이점이 부작용의 가능성보다 훨씬 크다. 먹지 않았을 때 위험성이 먹었을 때 위험성보다 훨씬 크다라고 이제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나중에는 환자한테 먹으라고 강요하지 않아도 알아서 먹게 된다는 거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이 두 가지가 만족이 되면은 대부분 최선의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에게까지도 말이죠. 이제 질문을 바꿔보겠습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은 최선의 의사결정을 내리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이 말을 바꿔서 얘기해보면 대부분의 기업들이 이렇게 하고 있냐는 겁니다. 이 조건들을 만족하고 있느냐는 거예요. 못하고 있으니까 제가 오늘 준비를 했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전해들은 이야기는 우리나라에서 손에 꼽는 대기업에 관한 이야기예요. 기업이 스타트업에서 큰 대기업으로 커져가는 과정에서 문제들이 이제 묻혀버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문제들이 묻힐 수 있다는 것을 당연하게 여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 이 문제는 영원히 해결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팔란티어가 이것을 근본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문제들이 투명하게 드러나지 않고 묻혀버리는 그 원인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될 겁니다. 이 원인을 알아야만 팔란티어의 가치가 제대로 보이거든요. 천천히 한번 들어보세요. 문제가 투명하게 드러나지 않는 이유. 첫 번째, 이거는 사실 의료의 영역에서도 되게 많이 일어나는 문제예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환자 한 명이 신경과도 다니고 있고 소화기내과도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고혈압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 고혈압은 신경과에서도 치료를 하는 진료 과목이고 내과에서도 치료를 하는 과목이에요. 두 개 과에서 다 치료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되게 아이러니하게 두 개 과에서 다 치료를 할 수 있다 보니까 두 개 과에서 아무도 치료하지 않는 상황이 종종 생깁니다. 그러니까 서로 미루는 거예요. 내과에서 챙겨주겠지. 그리고 내과에서는 신경과에서 챙겨주겠지. 그럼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환자만 중간에 붕 뜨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혈압을 모두가 인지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해결해 주겠지라는 그 생각 때문에 결국에는 해결되지 않고 그냥 묻혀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기업에서도 똑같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기업에 이렇게 4개의 팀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됐는데 이 프로젝트의 일이 정확하게 4분할이 되지가 않는 거예요. 부서 사이에 이제 겹치는 영역의 일은 중간에 붕 뜨게 되는 겁니다. 저 팀이 해도 될 일을 굳이 우리 팀이 나서서 할 이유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은 팀 사이에 겹치는 일이 왜 생기냐는 거예요. 우연히 생긴 걸까요? 필연적인 걸까요? 정답은 필연적이다랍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느냐면은 이 기업의 팀들이 존재하는데 사실 이 팀은 기업의 관점에서 보면은 팀 자체가 곧 솔루션이에요. 그러니까 마케팅 문제에 있어서의 솔루션이 마케팅 팀이고 R&D 문제에 대한 솔루션이 R&D 팀입니다. 이렇게 각각 팀이 곧 솔루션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상태에서 어떤 새로운 문제가 생겼는데 이 문제를 기업은 기존에 갖고 있던 솔루션의 시각으로 이 문제를 바라보는 거죠. 새로 생긴 문제하고 이 솔루션이랑 100% 맞아 떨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가 네 가지 영역으로 깔끔하게 나눠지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접근 방식으로 문제를 바라보게 되니까 깔끔하게 4분할로 되지 않을 뿐더러 이 솔루션에 담기지 않는 영역들도 존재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겹치는 영역이랑 이 솔루션에서 보이지 않는 영역들이 그대로 묻혀버리게 되는 겁니다. 문제의 실체를 먼저 파악하는 방식으로 다가가야 되는데 솔루션 중심의 시각으로 문제를 바라보니까 이제 시야가 좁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가 묻히는 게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 인간의 이기심도 포함이 됩니다. 대부분의 기업의 의사결정이 보통 이렇게 상향 전달식으로 의견이 전달이 되는데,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의견의 전달 과정이 순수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의견 전달 과정에서 개개인의 이득을 반영해서 의견을 상향 전달하는 거죠. 이것을 업계 용어로 데이터를 마사지한다라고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각자가 원하는 방식대로 이제 데이터를 막 다듬는 거죠. 뭐 예를 들면은 기업의 전체 목표의 관점에서는 내가 몸담고 있는 팀이 축소가 돼야 되는데 그런 내용을 자기 손으로 그대로 상향 전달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개인의 목표랑 회사의 목표랑 이제 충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사지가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기게 되느냐? 최종 결정권자는 기업 내에 돌아가는 전반적인 진짜 상황을 모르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마사지된 데이터들만을 갖고 기업을 파악하게 되니까. 그럼 결과적으로 문제들이 가려진 상태에서 이제 의사결정이 이루어지게 되겠죠. 그럼 당연히 최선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지기 어렵겠죠. 다시 한번 짚어보면은 솔루션 중심으로 문제를 바라봄으로 인해서 묻혀버린 문제들이 생기고 있고 인간의 이기심이 작동을 하다 보니까 문제들이 계속 묻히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모두가 그 우선순위에 납득을 해야 되는데 그 납득할 만한 우선순위의 기준이 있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의 전체 목표가 있고 그 목표에 맞춰서 그 모든 의사결정의 우선순위가 정해져야 되는데 그런 기준이 명확하게 없다 보니까 뒤죽박죽이 되는 거죠. 방금 앞에서 얘기한 인간의 이기심도 이제 여기서 작용을 하게 되는데 기업의 목표의 기준에 맞춰서 의견이 전달이 돼야 되는데 그게 분명하지 않으니까 그런 개개인의 이해관계에 따른 기준들이 이제 여기에서 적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보다 더 흔하게 나타나는 문제가 있어요. 기업 내에 존재하는 전문가들이 이제 이 기준에 관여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문제가 생겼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기준이 재무팀의 관점에서, 개발팀의 관점에서, 그리고 영업팀의 관점에서 그 해석이 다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의 그 전문가적 관점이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문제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모두가 납득할 만한 기준이 없다 보니까 결국에는 전문가의 결정에 따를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업의 핵심 목표랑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팔란티어 프로그램이 정말 이제 좋은 서비스인데도 불구하고 채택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비싸다라는 이유가 많거든요. 이걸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기업의 문제 해결의 관점보다 재무팀의 관점이 더 강력하게 작용하고 있는 거죠. 요약을 해보자면 최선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지려면 이 두 가지 조건이 만족이 돼야 되는데 만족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기업들에서, 그리고 우리나라의 손에 꼽히는 그 대기업조차도 최선의 의사결정이 제대로 안 이루어지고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역으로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가 갖춰진다면 어떤 일이 생길 수 있을까? 이 얘기를 드려볼게요. 이건 실제 사례예요. 이 사례를 듣고 개인적으로 이제 약간 소름이 돋긴 했는데 여러분도 들어보시고 느낌이 어떠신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최근 일입니다. 모 대기업 일이에요. 이제 R&D 팀에서 제품 관리 솔루션이 너무 오래돼서 이제 바꿔보자는 얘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현재 업계에서 이 제품 관리 솔루션의 최강자, 표준으로 인지되고 있는 지땡땡이라는 기업의 솔루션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 지땡땡이라는 기업의 이 솔루션이 전통도 있고 굉장히 스페셜한 전문성 있는 솔루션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품 관리 솔루션을 얘기하면은 가장 먼저 지땡땡을 먼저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땡땡의 솔루션을 먼저 도입을 해서 돌려봤대요. 그랬더니 당연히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기존의 솔루션이 너무 오래됐으니까. 그리고 때마침 요즘 팔란티어가 핫하다고 하니까 팔란티어 것도 써보자는 얘기가 한번 나온 겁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팔란티어 소프트웨어는 특정 분야에 특화된 데이터 분석만을 하는 게 아니에요. 분야가 없어요. 분야에 제한 없이 모든 분야에서의 분석을 다 한다는 거죠. 그런데 물론 이제 팔란티어가 요즘 핫하긴 하지만 그래도 전문성의 관점으로만 본다면은 지땡땡보다는 당연히 떨어지니까 다들 기대를 안 했대요. 그런데 돌려보니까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은 양쪽 솔루션의 결과물의 퀄리티가 거의 똑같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놀란 거예요. 모 대기업의 직원분들이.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소름이 좀 돋았거든요. 왜냐면 팔란티어는 그 지땡땡처럼 그 분야의 전문성과 뭐 전통 있는 솔루션 업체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그 팔란티어 파견 개발자는 그 분야를 잘 알지도 못해요. 그냥 파운드리의 개발자 엔지니어예요. 그런데 어떻게 결과물이 지땡땡의 수준으로 나올 수 있냐는 거죠. 그 이유가 뭐냐는 거예요. 그 이유가 바로 이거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최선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지기 위한 전제 조건을 팔란티어가 갖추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기준을 자세히 한번 봐보세요. 모든 문제들이 투명하게 다 드러나야 되고 그 우선순위 모두가 납득할 수 있어야 되고, 뭔가 느낌이 좀 오시지 않나요? 이게 뭘 말하는 건지 한번 댓글로 달아줘 보세요. 그쵸. 예, 초롱초롱한 초롱이님. <laughs> 뿌듯하네요. 네.
이게 바로 ontology예요. 모든 문제들이 가시화되고 투명하게 드러나고 그 문제들의 이제 의미가 부여가 돼서 그 의미를 모두가 다 이해하니까 그 우선순위의 기준에 이제 다 납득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팔란티어는 솔루션 중심의 접근이 아니라 문제 중심의 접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기업의 문제를 다 투명하게 드러낸 다음에 그 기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다시 한번 변환을 하는 거죠. 변환이 된 후에 그 문제들을 다시 파헤쳐서 다시 해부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재조립을 하는 거죠. 이게 전부입니다. 그런데 혁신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 분야의 전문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분야의 전통 최강자의 솔루션과 같은 결과물의 퀄리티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지금 제가 한 얘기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문제들을 다 투명하게 드러내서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다 바꾼 후에 처음으로 되돌아가서 근본부터 다 파헤쳐서 다시 해부해가지고 새로운 관점으로 재조립해가는 분석 과정. 이거 어디선가 들어본 적 있지 않으세요? 요 개념? 이게 뭘 말하는 걸까요? 요거. 그쵸? 일론머스크가 힌트긴 해요. 그렇죠. 아이고, 와와님과 시로사바님께서 얘기해 주셨네요. 예. 1원칙 사고법이잖아요. 이게 간단하게 설명드려보면은, 그러니까 전기차 산업이 처음 진행이 될 때 이제 배터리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이 전기차 산업이 원활하게 이제 진행이 안 됐던 거예요. 그런데 일론머스크가 이제 배터리를 보니까 구성 요소 하나하나를 다 파헤쳐서 분석을 해보니까 실제 구성 요소의 현물 가치는 생각보다 굉장히 싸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잘 요리조리 재조립을 하면은 생각보다 싼 배터리를 만들 수 있겠다라는 이제 아이디어를 얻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일론머스크는 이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란 말이에요. 특별한 솔루션을 발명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문제의 본질을 다시 본 거예요. 그냥 기존의 솔루션을 재조립한 것 뿐이에요. 그런데 테슬라라는 혁신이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다시 정리를 해보면은 1원칙 사고법은 문제의 본질을 다시 파악하기 위한 접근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앞에서 얘기했죠. 기업의 문제를 ontology화한다라는 게 기업의 문제를 1원칙 사고법으로 접근한다는 말과 같다라는 겁니다. 근데 방금 1원칙 사고법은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는 과정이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기업에서 ontology를 구축한다라는 게 그 기업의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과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업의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더니 혁신적인 솔루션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점이 뭐냐면은 이 팔란티어의 ontology는 특정한 영역을 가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업의 R&D 팀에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모든 팀에 다 적용이 될 수가 있는 거죠. 특정 부서의 어떤 지역적인 문제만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기업의 전반적인 경영 문제도 다 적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ontology가 기업 전체 시스템에 제대로 적용이 된다면 그럼 정말로 무서운 기업이 되겠죠. 왜냐하면 자신들의 문제의 본질을 완벽하게 아는 기업이 된다는 거니까. 근데 문제의 본질을 알 때 혁신이 일어난다고 했죠. 이 언어 인공지능을 토대로 해서 얘기를 마무리할 거예요. 내용이 이어집니다. 저도 GPT 많이 이용하고 있는 편인데 체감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생산성 효율이 미쳤단 말이에요. 기업의 입장에서도 이 enterprise LLM을 쓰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생산성이 미쳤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LLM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면은 그냥 하나의 좋은 툴의 차원을 넘어서 시대의 흐름이고 쓰지 않으면 도태될 수밖에 없는 그런 개념이에요. 기업이나 개인이나 모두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제 문제가 한 가지 있어요. LLM이 hallucination을 보인다는 거죠. 다 경험해 보셨죠. 근데 뭐 우리 개인 유저들이야 그냥 뭐 GPT가 hallucination을 보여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은 이 기업에서 사용될 때 이 환각이 보이는 순간 그냥 끝이에요. 왜냐하면 신뢰도가 떨어지면 기업에서는 이건 사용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LLM의 능력을 활용을 못하게 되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짚어봐야 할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LLM이 왜 환각을 보이냐는 겁니다. 왜 hallucination을 보이냐는 거예요. 인공지능계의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죠. 안드레 카파시가 트윗에 이런 내용을 남겼어요. 이 hallucination이 LLM의 버그가 아니라 그냥 LLM의 본질적인 기능인 거라는 겁니다. LLM은 지가 하던 일을 하는 것 뿐이라는 거예요. <laughs> 환각이 버그가 아니라 LLM의 가장 전형적인 특징이랍니다. 왜냐하면 LLM은 그냥 통계적으로 가장 높은 빈도에 있는 답을 찾아주는 역할을 할 뿐이라는 거죠. 그럼 이 관점으로 보면은 LLM이 hallucination을 언제 보이느냐를 추정을 해볼 수가 있어요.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원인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충 두 가지 정도로 추려볼 수가 있겠더라고요. 환각의 원인. LLM이 학습한 그 로우 데이터에 그 규칙이 일관성이 없고 모호하거나 아니면 가짜 규칙이 들어가 있을 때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기업에서 이 enterprise LLM을 적용을 했어요. 전반적인 운영을 해 나가는데 LLM에게 질문을 했더니 이 LLM이 환각을 보입니다. 그 얘기는 지금 기업에 짜놓은 기업의 전반적인 시스템이 이 규칙에 일관성이 없고 모호하거나 가짜 규칙이 들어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뜻하는 거죠. 연결이 되시죠, 이렇게. 그러니까 다시 요약을 해보면은 이게 안 돼 있으면 언어 인공지능이 hallucination을 보일 가능성이 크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되게 철학적인 의미예요. <laughs> 엄청 철학적이지 않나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최선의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전제 조건이 안 갖춰져 있으면은 LLM이 hallucination을 보인다라는 겁니다. <laughs> 아, 이거 저만 신기한 건가? 되게 깊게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슬라이드인데 언어 인공지능이 이제 데이터의 의미를 읽을 수 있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 데이터의 의미가 명확하지 않고 모호하고 이런 개인의 이기심이나 전문가들의 편협한 시각 때문에 그 의미가 막 뒤죽박죽된 상태가 된다면, 그래서 가짜 규칙이 섞이게 된다면 LLM은 당연히 hallucination을 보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조건들이 갖춰져 있지 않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LLM뿐만 아니라 사람도 hallucination을 보이게 돼요. 이 조건들이 안 갖춰져 있으면. 그러니까 사람도 헛소리를 하게 된다는 거죠. <laughs> 사람이나 LLM이나 똑같다라는 겁니다. 이 조건이 안 갖춰져 있으면. 그런데 LLM이 없고 사람만 있을 때는 헛소리를 해도 그게 헛소리인지를 다들 모를 뿐이라는 거예요. 헛소리가 드러나지 않는 거죠. <laughs> 사람도 환각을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기업들은 이제 앞으로 크게 두 가지의 부류로 나뉘게 될 것 같아요. LLM을 쓸 수 있는 기업과 쓸 수 없는 기업. 쓸 수 있는 기업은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의 전제 조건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는 상태를 뜻하겠죠. 쓸 수 없는 기업은 이제 이런 상황이랑 비슷하다고 할 수 있어요. 테슬라의 통합 OS가 있는데 그 통합 OS에 이제 가짜 알고리즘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가짜 어플리케이션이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FSD라는 AI와 만나게 되면 자율주행하다 사고가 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FSD를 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LLM을 통해서 그 기업의 규칙이, 그러니까 그 기업의 문제 해결 시스템 알고리즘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드러나게 되는 상황이 된다는 거죠. 진짜인 기업은 환각을 보이지 않을 테고 가짜인 기업은 환각이 드러나게 될 테니까, 이런 관점으로 본다면 이 두 기업의 미래는 당연히 극명하게 갈리게 되겠죠. LLM이 시대의 흐름이라는 게 효율성이 미쳤고 그래서 쓰지 않으면 경쟁자에게 밀리는, 쓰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 이런 효율성의 관점도 있겠지만은 본질적으로는 기업의 문제를 진짜가 아닌 가짜로 해결하는 기업들은 역사 속으로 이제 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가짜 기업은 LLM이랑 융합이 안 되니까 융합하는 순간 hallucination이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나라에서 손에 꼽힌다는 그 대기업, 결국 팔란티어를 채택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핵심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문제 해결 관점보다 비용이 비싸다라는 우선순위의 기준이 강력하게 작용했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현재 한국의 대기업의 의사결정 과정의 현 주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방송의 마지막 내용을 이 레이 달리오 책에 나온 내용이거든요. 한 문장으로 마무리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 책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브리지워터라는 회사가 세계적인 기업이 되기까지의 그 핵심 비결, 핵심 원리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극단적으로 기업의 모든 사항들이 투명해져야 된다고요. 투명해지게 될 경우에 누가 조직에 도움이 되고 도움이 되지 않는지를 분명하게 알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오늘 처음부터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 다 종합을 해본다면 이 레이 달리오 얘기 한마디에 다 녹아 들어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투명하게 드러나고 그 우선순위의 기준이 모두가 납득될 정도의 수준으로 드러나 있는 상태에서 LLM은 환각을 보이지가 않을 테고 사람도 환각을 보이지가 않겠죠. 그런데 LLM도 그렇고 사람도 환각을 보이게 된다면 도움이 안 되는 사람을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할 테고 도움이 되는 사람은 도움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겠죠. 사실 제 바람은 기업 관계자분들이 오늘 방송을 좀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다라고 글을 올렸었는데, 사라질 기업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루빨리 이제 팔란티어랑 좀 계약을 해서 기업의 ontology를 좀 구축을 하고 빨리 1원칙 사고법으로 그 문제의 본질을 좀 들여다보고 그렇게 해서 빨리 LLM을 기업에 적용을 해서 개인의 목표가 아니라 기업 전체의 목표에 맞는 그런 최선의 의사결정을 지속적으로 낼 수 있는 게 혁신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런 혁신적인 기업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오늘의 컨텐츠를 만들게 됐습니다. 앞으로 두 개의 컨텐츠를 제가 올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방송이 이제 그 첫 번째 내용이고 두 번째 컨텐츠는 아마 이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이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또 이제 준비를 해 나가고 있거든요. 이 두 번째 영상이 아마 좀 더 충격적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laughs> 좋은 인사이트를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